오늘의 10분 말씀 나눔입니다. 에스겔 34장 17절서부터 31절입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내 삶 가운데 계속해서 맴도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면 그 사람으로 인해서 행복하기도 하고 좋아하기도 하고 기분이 좋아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삶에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생각나게 되면 잠을 이루지 못하게 되고 마음이 불편하게 되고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그러한 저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주 여호와를 알아가고 그 하나님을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에스겔 시대 사람들은 나라를 잃어가고 왕들은 잡혀있고 지도자가 없는 가운데 백성들 가운데서 개인의 이득을 취하고자 이웃들을 어렵게 하는 자들이 많이 생겨난 배경을 보시게 됩니다. 17절서부터 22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양과 양 사이, 숫양과 숫염소 사이를 심판하러 오신다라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저희는 사복음서에 보시게 되면 양과 염소를 심판하러 오시는 예수님, 즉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들과 그렇게 살지 아니하는 자들, 즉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자들을 예수님께서는 경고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은 양과 숫양은 이해가 되지만 양과 양 사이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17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양과 양 사이와, 그리고 20절에 보시게 되면 살찐 양과 파리한 양 사이에서 심판하리라. 이것은 같은 백성 안에서 본인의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것을 착취하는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18절에 잘 나와 있는데요. 너희가 좋은 꼴을 먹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그리고 맑은 물을 마시는 것을 작은 일로 여겼느냐. 근데 그 살찐 양들은요, 그것들을 밟고 못 마시게 하고 본인의 이득을 위해서 남의 것을 착취했다라고 하나님께서는 고발하고 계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22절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내용입니다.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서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은 살찐 양이십니까? 아니면 마른 양이십니까? 저는 이 대답 앞에 살찐 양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23절서부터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구원하실지 정확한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의 목자가 되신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또 사람의 가문인 종 다윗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사람들은 이것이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지만 2020년도 사는 저희들은 이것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대로 예수님은 우리의 진정한 왕이 되어 주시고요. 평안한 안락처가 되어 주시고 소낙비가 되어 주시고 우리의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는 예수님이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에 27절, 30절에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드러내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그 말씀을 약속해 주시고 계십니다. 근데 문제는 저희들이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먼저 보질 못하고 나를 지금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예수님보다 그들이 먼저 보이는 것이 우리들의 문제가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다른 상황을 바라보지 말고 너가 지금 바벨론에서 포로로 있고 어려운 상황에 있고 소망이 하나도 없는 것 같지만 내가 너의 진정한 왕이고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라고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것은 바벨론의 포로가 된 그들이나 예수님께서 저희들의 죄를 위해서 돌아가시고 부활은 하셨지만 하늘나라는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 비슷한 상황입니다. 지금도 교회 공동체 안에서 때로는 내 직장 안에서 세상 가운데서 수많은 사람들 때문에 어려워하는 저희들에게 하나님은 두 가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힘을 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견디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너가 때로는 그 살찐 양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경고하고 계십니다. 저희들의 모습은 때로는 살찐 양이고 때로는 마른 양입니다. 우리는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살찐 양일 때는 할렐루야를 외치며 지내고 있지는 않은지요. 내가 마른 양일 때는 주여 하면서 하나님을 찾고 있지는 않은지요. 이런 저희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진정한 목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0장에 내가 너희의 선한 목자라고 선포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를 군림하러 오신 분이 절대 아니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와 동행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30절에 내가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며 그들과 함께 있는 줄을 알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있기를 원하십니다. 그 뜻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죄책감을 받거나 예수님을 우리가 이용하여서 다른 사람들을 상처 주기를 원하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해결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 툴이 아니라 예수님은 바로 치료제, 우리와 함께하고 동고동락하시는 우리의 동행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예수님을 바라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자꾸 말을 돌려서 하게 되는데요. 그냥 과감하게 직설적으로 얘기하겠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회복되어질라 그러면 다른 사람들 자꾸 정죄하지 마세요. 내가 예수님을 먼저 만났다라면 내가 어떻게 감히 다른 사람들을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셨는데, 나의 허물을 덮어주셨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의 부족함을, 다른 사람들의 죄악됨을 내가 고발하겠습니까? 여러분도 죄인이었고 용서받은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아닙니다. 그 예수님께서 위에 계시지 아니하고 우리하고 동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그 삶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같이 걸어갈 수 있게끔요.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수모와 채찍질과 멸시를 당할 이유가 전혀 없으셨잖아요. 말도 안 되는 거였잖아요. 우리 인간적으로 보게 되면 그것은 우리가 항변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죠? 네가 날 부인할 거라고 말씀했잖아요. 여러분들, 예수님 그렇게 채찍질 당하시고 고난 당하셔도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분은 힘이 있으십니다. 지금 여러분들 혹시나 예를 들어서 제가 중고등부 사역자인데요. 제가 똑바로 사역을 안 해요. 그렇다라고 해서 하나님의 주권에 영향이 있을까요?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 제가 똑바로 안 하면 언젠간 하나님 저를 심판하실 것이고 저의 결정에 따라서 하늘나라가 조금이라도 움직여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나라의 주권은 하나님 아버지께 있습니다. 예수님께 있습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너가 느끼기에 이 세상 사람들 모든 리더들이 하나같이 나를 안 따라오는 것 같다 할지라도 너만큼은 내가 하늘나라 아버지의 주권을 믿고 내가 십자가를 메고 간 것처럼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간 것처럼 너도 다른 사람 신경 쓸 필요 없이 네가 유다가 자살해서 어디 갔든지 간 네가 상관할 게 무엇이냐고 물어보시잖아요. 상관하지 말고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네가 걱정할 필요 없다. 너 스스로 너만이라도 잘해라. 그러다 보면 믿음의 사람을 만나게 되고 그러다 보면 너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주권으로 하늘나라가 회복되어져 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수치심을 주시기 위한 기준의 모델이 아닙니다. 우리로 하여금 목표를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우리와 함께 걸어가 주시고 우리를 응원해 주시는 그러한 동역자이시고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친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맘먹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같이 함께 동역하자라고, 그 뜻을 우리가 스스로 주도적으로 품고 함께 같이 걸어가자고. 너가 느끼기에 아무도 안 걸어가는 것 같지만 엘리야 선지자에게 너 말고도 수천 명의 사람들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겸손하게 너만이라도 그 길을 같이 걸어가자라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는 사람이 보이면 안 됩니다. 사람이 보이게 되면 자꾸 실패하는 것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인간 목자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커지면 예수님이 안 보입니다. 복음보다는 사람의 목소리가 커집니다. 자꾸 사람이 중심이 됩니다. 높아지려고 하고 능력이 중심이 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서로 먹고 먹히는 포식관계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인간 목회자가 중심이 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이 중심이 돼야 됩니다. 예수님이 먼저 보이셔야 됩니다. 복음이 중심이 되셔야 됩니다. 말씀이 중심이 되셔야 됩니다. 그러면 겸손함이 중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낮아짐이 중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므로 우리 안에 소망이 있으므로 같이 견디고 인내함으로 함께 회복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끝으로 목회자인 제 자신에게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부터 4절 말씀을 제 자신에게 말하겠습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정말 제가 증인일까요? 나타날 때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정말로 영광에 참여할 자일까요? 아니면 부끄러워서 숨는 자일까요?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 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신이라 제발 억지로 좀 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내 뜻을 갖고 나를 드러냄으로 하지 말아라 신이라. 자원함으로 기뻐함으로 해라 신이라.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해라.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 무리의 본이 되라. 권위를 드러내지 말고 본이 되면 신이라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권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야. 너가 그 권위를 자꾸 드러낼 필요가 없어 신이라. 그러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결국엔 신이라 너가 목자가 아니다. 너는 그냥 동일한 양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잠시 잠깐 그 목자의 그 감독관의 역할을 잠깐 맡은 자다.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예수님이 먼저 보이시고 먼저 그분과 걸어가시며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